네, 안녕하세요. 저는 으쌰으쌰 팀장을 맡았던 문현빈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여기 보시는 거는 이제 저희 팀원들을 다 사진을 한 명씩 봤는데, 저희가 또 인원이 또 제일 많았고 그리고 또 제일 어린 지체들이 있던 팀이어갖고, 그래서 저기 우측 하단에 보시면 또 4명 쪼르르 앉아있는데 또 우리 세돌 아이들이 또 아주 귀하게 섬겨주었습니다. 네, 다음 넘겨주세요. 저희는 일단은 그 사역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벽돌을 쌓는 작업을 우선 중점적으로 했는데, 사전 모임에서는 저희가 그냥 받았던 얘기는 그냥 지붕 페인팅이나 뭐 벽화 페인팅 이런 정도로 생각을 듣고 이제 아, 그런 것들을 준비하면 되겠구나 해서 그런 물건들을 준비하고 뭐 구입을 하고 했었는데, 막상 이제 또 관사도 땅에 들어가니까 아까 영차영차 팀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관사도가 아니라 소마도라는 섬으로 이제 영차영차 팀이 가면서 저희 으쌰으쌰 팀이 어떻게 보면은 영차영차 팀의 일을 하게 돼서 그래서 벽돌 쌓는 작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첫째 날에는 저희가 세 개 조로 나눠서 벽돌 쌓는 작업이랑 그리고 배에 페인트를 칠하는 작업을 했고, 그리고 마을 청소를 하러 갔었는데 마을 청소는 저희가 현실적으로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갖고 첫째 날에 그냥 보고서 아, 이거는 이제 중단을 하는 걸로 결정이 됐고요. 그래서 다음으로 넘겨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첫째 날에는 저희가 세 개 조로 나눠서 하다 보니까 저희가 총 10층을 3일 동안 쌓아야 하는데 2층 아니면 1층 반 정도밖에 첫째 날에 쌓지 못했어요. 그래서 되게 어떻게 보면은 아, 이거를 주어진 시간 내에 끝낼 수 있을까 그런 좀 걱정되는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이제 옆에 사진 보시면 애들이 또 밝게 또 같이 함께 해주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다음 넘겨주세요. 네, 둘째 날에는 저희가 그 원래는 팀이 다 쪼개져서 했었다가 그 10명이 넘는 인원들이 다 투입을 했어요. 벽돌 쌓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그 시멘트를 섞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시멘트랑 물이랑 모래를 1대1대1로 해서 섞고 그 시멘트를 이제 벽돌 위에다가 바르고 다시 또 벽돌을 쌓고 시멘트를 바르고 그 작업을 했었는데 시멘트를 만드는 작업이 생각보다 좀 많이 고되더라고요. 보시면 삽질을 계속 했는데 거의 쉬지 않고 삽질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네, 그래도 이제 뭐 저희가 계속해서 어떻게 <laughs> 보면은 고작 2층, 1층 반밖에 못 쌓았으니까 더욱더 열심히 하겠다는 마인드로 거의 쉬지 않고 애들이 함께 함께 또 으쌰으쌰 해주면서 사역을 해줬습니다. 네, 다음 넘겨주세요. 네, 이건 영상인데
우리 강윤 주연 시멘트 섞는 작업.
야, 이렇게 네.
윤서가 삼성동 공주라 이런 걸 안 해봤어요. 예.
얘들아 뭐해?
예, 이런 거 다 머슴들이 하단 말이야, 이런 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왜 섞질 못해?
근데 윤서 나름 잘 파. <laughs> 근데 엄청 느려.
<laughs> 슬로우 모션 걸렸어.
윤서 화이팅.
아, 얘는 못하네.
예, 예. 이러니까 레미콘이 필요한 거야, 이러니까.
계속 쑤시고 있어.
주연이는 섞기 담당.
아, 없어도 돼, 없어.
윤서는 파기 담당.
사장 마크인데, 여기, 원래 없어도 돼.
안녕 여러분, 안녕.
잘 맞는다, 둘이. 윤서가 파면 주연이가 섞고.
우리 쉬고 있는 으쌰으쌰 팀.
해볼래?
저요? 아, 찬양이는
찬영이 아까 했어.
찬양이
아까 했어.
아, 그래?
우리 공주들 안녕.
너네가
네, 그래서 저희가 이틀차 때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7층까지 쌓을 수 있게 돼갖고, 그래도 우리가 다 같이 열심히 또 하나님 안에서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사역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떻게 보면 불가능할 것 같았던 일도 점점 뭔가 가능해지는 그런 가능성이 보였고, 네, 다음 넘겨주시겠어요? 네, 셋째 날에는 저희가 그래서 오전에는 그 10층까지 그 쌓는 작업을 마무리를 하고, 그리고 오후에는 이 퇴비 옮기는 작업을 했었는데 저희가 20kg씩 100포대로 옮겨서 총 2톤을 옮겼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laughs> 사진으로 담지는 못했고 대신 이제 다 하고 나서 다들 힘들어서 저렇게 바다 보면서 휴식했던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이제 그 10층까지 쌓는 그 사진까지도 찍고 싶었는데 저희가 너무 바쁘고 힘들어서 그거를 사진을 못 찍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다음 섬활을 같이 신청을 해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
뭐 같아? 형.
먹어볼까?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영어도 찬양합니다.
나 영어로 하자는 줄 알고.
일단 마무리하면서 저희 으쌰으쌰 팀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갖고 나아갔었는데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이 말씀인데 저희가 사역하기에 앞서서 정말 하나님의 교회이자 성전이고 하나된 그 정체성을 갖고 나아가자라는 뜻에서 말씀을 정했고 네, 그래서 물론 좀 저희가 사역하면서 어려움도 많았고 육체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지만 그 가운데에서 아까 보여드렸듯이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도 가능케 하시는 주님을 경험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던 섬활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부어부 팀장이었던 여자친구입니다. 오, 지금 나오네요. 너무 귀엽네요. 네, 너무 으쌰으쌰 너무 많은 일을 해주셔서 길게 하셨는데 빨리빨리 해볼게요. 시간이 지연된 관계로. 저희는 순준이가 잘 말해준 것처럼 이름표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르신들을 이름표를 만들어 드리기 전에 저희도 뭔가 저희의 이름이 이렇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팀원들의 이름을 저희 다 같이 만들었고요. 다음이요. 그래서 가서도 이렇게 이름표를 만들어 드리고 되게 좋아하셨어요. 왜냐하면 어머니나 할머니, 어르신으로만 불리다가 이제 이름표를 착용하시는 게 뭔가 학교 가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 되게 그런 이름에 대한 그런 주는 그게 커서 되게 이름에 대한 뜻도 들을 수 있었고 되게 좋은 시간을 이렇게 보냈습니다. 네, 다음이요. 이거는 좀 감사했던 부분인데 위드팀에서 이제 여태까지 어부어부 갔던 분들의 그런 정보를 모아서 저희한테 이렇게 지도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첫 번째 사진이 관사마을 지도고 두 번째 사진이 관장마을 지도인데 이걸 통해서 이제 저희가 처음 뵙는 분들도 이미 너무 많이 교제한 것처럼 다가가고 할 수 있었고 그분들도 오히려 나를 기억하네 하면서 뭔가 더 마음을 쉽게 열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위드팀한테 너무 감사하고 역대 어부어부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음이요. 네, 이렇게 좀 교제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어르신들이 관장마을 같은 경우에는 완전 이렇게 언덕으로 되어 있어서 중간중간 이렇게 쉬어가세요. 그래서 저희도 같이 쉬어가면서 얘기도 하고 또 여기 보건소에서 넘기시면 안 돼요. <laughs> 보건소에서 같이 이렇게 교제도 하고 마을회관에서 교제도 하고 집에도 데려다 드리고 그런 사진입니다. 그리고 관사마을하고 관장마을의 거리가 좀 있어서 한 걸어서 15분, 10분 정도 되는데 저희가 이렇게 걸어가다가 또 찍은 사진입니다. 저희 팀 사진입니다. 네. 그리고 혹시 그 영상이 잠깐 있는데 한번 살짝만 틀어주시겠어요? 유튜브에서 영상.
이렇게 교재하고 지금 이름표를 직접 만들어드리는 거 있습니다. 이름표 만든다고 하니까 집에 들어와서 만드시라고 해가지고 만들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찬양 틀어놓고 네, 만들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했던 게 여기 청년회장님의 유튜브인데 저희 이름이 뭐냐고, 저희의 그 팀 이름이 뭐냐고 하셔서 사랑의 교회 대학 8부 Follow 다해 공동체라고 써있어요. 보시면. 그래서 오히려 저희를 PR해 주시는, 막 카메라를 들이밀면서 너희 할 말 해봐 빨리 막 이러면서 오히려 저희를 <laughs> PR하게 해주셨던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다 교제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커피도 마음껏 먹으라고 해서 저희 혜린이가 타고 있습니다.
할머니께서 딸기맛 젤리를 원하십니다.
네, 그만 보여줘도 될 것 같아요. 그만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네, 다음이요. 다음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또 이렇게 뭐라고 하죠? 주머니? 주머니에 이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주머니를 하나 사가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예시를 보여드리고 어르신들께 각 가정에 방문해서 직접 다 만들고 선물로 드렸습니다. 전 PPT로 해주세요. 전으로 가주세요. 전. 네, 이렇게 다 가정 방문해서 하나하나씩 다 만들고, 그리고 아까 순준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저기 세 번째 좀 작게 나왔는데 지금 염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필요한 게 어떤 게 있으시냐 했더니 염색이 너무 거동이 불편하시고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아서 염색하는 게 너무 힘들다 하셔가지고 또 순준이가 또 번뜩 해가지고 순준이랑 혜린이랑 민재랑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려 4명이 달라붙어서 네, 한 3분 정도 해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들 너무 좋아하시고 그림도 십자가도 많이 그리시고 되게 즐거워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다음이요. 네, 이거는 이제 저희가 간식이나 커피나 휴지나 이렇게 필요한 거를 또 채워드리고 또 뭐 캐신다고 하길래 유진이가 같이 가서 이렇게 같이 캐고 이랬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유튜브 나온 거 올려놨고요. 네, 다음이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너무 시간이 짧아서 교재를 너무 많이 했는데 너무 더 드릴 게 남아서 저희 그 사진 인화하는 것까지 가져갔어요. 그래서 같이 찍었던 사진도 이렇게 인화를 다 했고, 또 우리 하윤이가 그림 솜씨가 뛰어나서 이렇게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가는 모습을 거기 이제 관장마을 마을회관에 딱 붙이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에 관장마을 가시는 분들이 인증샷 찍어 오셨으면 좋겠고 <laughs> 너무 잘 그렸죠. 네. 그리고 소마도의 영차영차 팀이 갔다고 해서 소마도도 섬기고 싶은 마음에 또 이제 저거 뭐죠? 그 지지는 거 뭐라 그러죠? <laughs> 아, 찜질팩을 이제 선물로 소마도에 <laughs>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개 다 이제 관사마을, 관장마을에 가서 마을회관에 이제 우리가 어머니들을 기억한다, 어떤 할머니를 기억한다 이렇게 편지도 써놓고 왔습니다. 네, 이렇게 어부어부 팀이 되게 교제를 되게 많이 했는데요. 저희가 내향적인 친구들이 많고 순준이가 말한 대로 대부분이 순종을 선택해서 온 친구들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걱정이 많았는데 주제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네, 이 말씀처럼 정말 저희가 점점 성장하는 게 보였고 점점 이제 애들이 너무 행복해하는 게 보이고 아, 선교란 이런 것이구나 느낀 것이 정말 늦은 비와 같이 때에 따라서 하나님을 만나는 모습이 너무나도 느껴졌던 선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으로는 이제 마칠 때가 되어서 짧게 기도회를 하려고 하는데 다음 넘겨주시겠어요? 누가복음 18장 32절 32절에서 39절, 42절 말씀 같이 합독하시고 짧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32절입니다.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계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가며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묻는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노라 하시니. 아멘. 저희 시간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우리가 이 간증의 자리에서, 이 선교 보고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열매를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이 자리에서 우리가 선교하러 나아갔던 그 시간들을, 복음 전하기 위해서 나아갔던 그 시간들을 두고 너희 그냥 해외여행 갔던 거잖아, 너희 그냥 국내 여행 다녀온 거잖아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던 예수님을 묵상하며 그리고 나아가 그곳에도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땅 가운데 역사하실, 그리고 역사하셨던, 앞으로도 역사하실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특새 주간에 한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가 안 보이느냐? 북한에서 내가 이 친구들, 이 북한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함께 울고 죽어가는 내가 안 보이느냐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는 관사도 다해를 통해서, 누군가는 말리지마를 통해서, 누군가는 CCTV를 통해서 울고 있는 한 영혼을 바라보고 그곳에서 울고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도 기도하길 원하는데 우리 가정에서 울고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캠퍼스에서 울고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 관계 속에서 울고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길 원하고 더 나아가 나라와 열방을 울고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 울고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길 원한다고, 그리고 그 무엇보다 울고 계시면서 그 가운데서 울고만 계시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그 자리 가운데 역사하시길 원한다고, 그를 통해서 나한테 사랑 고백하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길 원한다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